반갑습니다. 상어입니다. 이제 두 번째 블라인드 tasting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 보시면 가장자리에 갈색깔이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. 이러면 갈색깔이 많이 보이고 찌꺼기가 보이기 때문에 최소 이십 년 된 와인이고 맥시멈 삼십 년 된 와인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팔십 년대 혹은 구십 년대 와인이라고 생각하고요. 향기 한번 향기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향기에서 버섯이랑 달고나 흑향, 간장향이 나요. 이게 와인 오픈한 지 한 시간 반 지났는데 되게 달달하고요. 근데 구대 느낌 나요. 구대력에 약간 음성적인 느낌 나고요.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분 좋은 달큰함이거든요. 이게 어떻게 날 수 있냐면 인위적이지 않아요. 세월, 시간이 만들어진 달큰함이거든요. 간장인데 정말 백 년 묵은 간장은 되게 달달하거든요. 짜지 않고. 간장향이 되게 딸, 짜지 않고 달달하려면 얘는 한 삼십 년대 와인 같아요. 그러니까 한 천구백팔십 년대, <clears throat> 천구백팔십 년대 보르도 지역 와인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, 이제 한 번 더 마셔보고 제가 최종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와인 느껴지는 건 뭐냐면요, 되게 차분해요. 서늘하고 습성이 느껴지고 피니시가 거의 이십 초 지속되거든요. 정말 잘 만든 와인에 잘 만든 생산자가 만든 와인이고, 아마 제가 아직 안 봤지만 딱 보면 알 것 같은 그런 생산자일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보르도, 보르도 아닌 것 같은데, 보르도, 보르도 팔십 년대 후반 아니라면 일 차 답안은 보르도 까쇼 메인에 메를로 섞인 보르도 뭐 뽀약 지역 팔십 년대 후반 와인 생각하고요. 보르도가 아니라면 이태리 피에몬테 지역 바올로 구십 년대 후반, 보르도라면 팔십 년대 후반, 피에몬테 바롤로면 이제 구십 년대 후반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정답 한번 오픈해 할게요. 과연? 근데 병 모양이 일단 솔직히 보르도 아니야. 병 모양이 보르도 아니거든요. 바롤로 구십 년대 후반일 것이냐. 근데 병 만진 김에 구십 년대, 바롤로 구십 년대 후반이 아니라면 진짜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요. 아, 맞추고 싶다. <laughs> 음, 이런 곡선은, 아, 론인가? 론, 아, 론이 잘 익으면 이럴 수 있으려나? 첫 번째 정답은 바롤로 구십 년대 후반, 두 번째 정답은 론 지역, 북부론, 슈라 메인, 메인 가겠습니다. 아, 네, 슈라 이런 색깔 아니야. 깔게요. 어? 맞네. 씨디피네. CDP 공일. 아, 마지막에 그나마 조금 맞췄네. 이 와인은 샤또 까브리에르, 샤또 디파프. 아, 마지막에 겨우 맞췄다. 마지막에 제가 론 지역을 했는데 론의 공일 빈티지고요. 이제 씨디피니까 뭐 슈라, 뭐 그르나슈, 무르베르드 뭐 여러 가지 대여섯 가지 섞였을 거예요. 아무튼 아, 세 번째 아무튼 근접하게 했는데 그래도 조금 비슷하게 맞췄다 하겠습니다. 이상 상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